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한국의 한 이주민 지원센터, 정관열방 이주민 케어센터에서 진행된 그리운 고향집이라는 제목의 설교 관련 기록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6절 말씀에 근거한 설교 노트랑 또 녹취록 그리고 분석 자료들을 저희가 검토해 봤는데요.
네네.
이걸 통해서 그 이주민분들에게 전하려고 했던 어떤 희망의 메시지가 뭔지 그 핵심을 좀 파악해 보고요. 그리고 이게 사실 우리 모두의 경험과 어떻게 또 연결될 수 있을지 그런 걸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설교의 출발점이 흥미로운데요. 우리 모두가 어떤 의미에서는 나그네다, 이런 감각에서 시작하더라고요.
맞아요. 히브리서 11장 13절에 나오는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라는 구절을 직접 인용하면서 시작하죠.
네. 근데 이걸 한국의 이제 일 때문에 혹은 뭐 가족 때문에 오신 이주민들의 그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잖아요. 외롭고 말이 잘 안 통하고 어떨 땐 좀 다른 사람 취급받고
네, 그런 것들.
이런 경험에 바로 연결시키는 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내가 정말 여기에 속한 사람인가? 내 진짜 집은 어디일까? 이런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거죠.
여기서 이제 주목할 만한 점은 그 나그네라는 감정을 그냥 뭐 부정적인 걸로만 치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오히려 성경에 나오는 그 믿음의 인물들처럼 이 땅에 내가 완전히 발붙이지 못하고 있다는 그 느낌, 그 감각이야말로 어쩌면 더 나은 본향, 진짜 집을 찾게 하는 어떤 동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일상적인 어려움을 어떤 영적인 갈망이랑 연결시키는 거군요.
그렇죠. 일종의 강력한 재해석인 셈이죠.
그 더 나은 본향, 그러니까 설교에서 말하는 하늘의 고향에 대한 묘사가 상당히 생생했어요. 뭐 차별도 없고 모든 민족, 모든 언어 사용자들이 다 한 가족이고.
네, 눈물도 없고 하나님이 직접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표현도 있었고요. 완전한 쉼이 있는 곳.
네. 이게 현실에서 겪는 그런 어려움들이랑 아주 극명하게 대비되면서 듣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위로가 됐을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나중에 천국 가면 좋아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 느끼는 어떤 결핍감, 또 고통 이런 것에 대한 아주 직접적인 대답처럼 제시되는 거죠.
설교에서 이런 질문도 던지잖아요. 돈 벌러 왔는데 왜 마음 한구석은 계속 허전할까요?
네, 맞아요. 그 질문이 있었죠. 거기에 대한 답으로 우리가 정말로 갈망하는 건 사실 돈 너머에 있는 완전한 소속감, 어떤 평안함, 그러니까 진짜 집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방식이에요. 이건 그냥 위로만 주는 게 아니라 현재 내 삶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관점 자체를 바꾸는 힘이 있는 거죠.
바로 그 지점, 정체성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거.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설교에서는 외국인 노동자가 아니라 하늘 시민권을 가진 왕족이다 이렇게 선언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뭐랄까, 세상에서 우리가 받는 어떤 비자나 신분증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근본적인 소속감을 주는 개념으로 이렇게 제시되더라고요.
네, 이건 심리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강력한 접근법이에요. 사회적으로 좀 약자이거나 소외감을 느끼기 쉬운 분들에게 당신의 진짜 가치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어떤 절대적인 기준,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에서 찾아야 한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니까요.
일도 있던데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일이 너무 힘들고 고될 때, 아, 나는 하늘 시민이지. 이 땅에서 겪는 이 고생은 잠깐일 뿐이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또 외로움이 확 밀려올 때는 아니야, 나는 혼자가 아니야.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지. 이렇게 되새겨보는 거고요.
혹시 뭐 무시당하거나 그럴 때도요?
네, 그럴 때도 나는 누구인가? 나는 온 우주를 만드신 왕의 자녀다. 이런 자각을 통해서 자존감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려움을 그냥 피하는 게 아니라 더 큰 관점에서 지금 상황을 다시 보고 좀 더 능동적으로 대처하게 만드는 방식인 거죠.
듣고 보니까 이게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런 차원은 좀 다른데요.
그렇죠.
어떤 믿음에 기반한 정체성을 계속 확인하면서 현실 대처 능력을 키우는 거네요. 이게 바로 그 회복 탄력성이라는 거랑 연결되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주민들을 단순히 일하는 사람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문화를 이어주는 다리, 사랑을 전하는 메신저, 글로벌 인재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제공해요.
아, 의미를 부여하는 거군요.
네, 각자의 존재가 그냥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 이상으로 더 큰 어떤 의미와 목적 안에서 가치가 있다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 거죠. 그리고 이 설교가 행해진 그 케어센터 자체가 이런 환대와 인정을 실제로 보여주는 어떤 천국의 작은 모델 같은 역할을 하려고 한다는 점도 중요하고요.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의 정말 핵심, 궁극적으로 청중에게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결국은 아주 깊은 안정감과 희망인 것 같아요. 세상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나에게는 돌아갈 영원한 집이 있다. 그리고 나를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하고 기다리시는 아버지가 계신다. 나는 그 자체로 정말 귀한 존재다. 이런 메시지죠.
네.
이게 현실의 어떤 고단함이나 어려움을 넘어서게 하는 근원적인 힘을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은 어떤 특정 그룹, 이주민분들을 대상으로 한 메시지였지만 그 안에 담긴 질문이나 고민들은 사실 우리 모두에게도 어떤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바로 그 점을 오늘 들으시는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뭐 직접적으로 이주민의 상황에 처해 있진 않더라도 우리 모두 어떤 면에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그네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우리 자신을 하늘 시민권을 가진 존재로 한번 인식해 본다면 그게 여러분의 어떤 소속감 문제라든지 성공에 대한 생각, 또 삶의 어려움을 마주하는 방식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한번 각자의 삶 속에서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그래서 여러분 친구가 눈물 흘리면 여러분이 닦아주세요. 닦아주세요. 자, 더 이상 슬픔도 아픔도 뭐가 없다?